사태 때문에 학생들이 학원에 못 오잖아요. <laughs> 공약이에요.
약속, 공약에 영어에.
댓글 300개 공약. <laughs>
<laughs> 대박이다.
지금 수업이 안 끝나신 것 같아요. 만나 뵙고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니? 아니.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공단기 문동균입니다. 지금 여기는 본관 상담 부스 앞이고요. 평상시에 학원에서 가장 붐비는 공간이에요. 근데 코로나 사태로 휴원 중이기 때문에 원래 여기 되게 앉아보고 싶었는데 오늘 제가 이렇게 앉아봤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이 오시면은 제가 개별적인 상담도 좀 개인 상담 해드릴 수 있을 텐데 아쉽네요. 하지만 그 준비한 게 있으니까 그럼 준비한 영상을 찍으러 한번 의자 감독님 센스. 네, 네.
어,
<laughs> 네, 앉으시죠.
어, 어, 고마워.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네, 앉으세요. 선생님 아침 식사하셨어요?
나 원래 일할 때 안 먹잖아. 먹었어?
저는 샌드위치 먹었어요.
<laughs> 샌드위치 먹었어?
<laughs>
야, 샌드위치가 안 되는데 너 덩치.
네, 아니에요. 두 개 먹었어요.
두 개 먹었어? <laughs> 대박이다.
<laughs> 네. 아, 이게 메인이에요? 메인?
예.
네. 코로나 이후 학원이 이제 학생들이 못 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지내시는지 되게 궁금해 하더라고요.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았어.
네.
저기 여러분 얘기할 때는 제가 존대하겠습니다. 워낙 친해서 우리들이 있을 때는 뭐 반말이에요. 근데 뭐 워낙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 혹시 뭐 왜 우리 선생님한테 반말해? 좀 그러지 마세요. <laughs> 그 여러분도 지금 힘든 시간을 이제 보내겠지만 저도 힘든 시간을 보냅니다. 그 힘든 게 뭐냐면 학원이라는 이제 이 공간에서 학생분들이 이제 힘을 주시고 저도 또 학생분들한테 힘을 주는 이런 이제 쌍방의 어떤 교감을 하잖아요. 근데 그런 교감이 없는 상태에서 카메라만 보고 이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좀 우울해요, 요즘은. 근데 이제 우울하더라도 우리의 목표를 잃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목표를 잃어버리면 사람이 이제 기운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좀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아프지 마시고. 여러분, 힘내세요.
댓글 읽기 이벤트 영상 한 거 보셨잖아요.
봤어.
예. 차분하게 이렇게 너무 김병태 선생님 또 연기하신다.
아, 차분하고. 아, 연기냐.
원래 안 저런데 <laughs> 그런 게 많았거든요. 예.
여러분 그거 저도 봤어요. 그래서 제가 봐도 좀 그런 게 손 올리면서 끼끼끼 웃고 머리 이렇게 있으니까 근데 할머니 같더라고요. 근데 그게 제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저 원래 수업할 때만 막 이렇게 힘차게 하지 학생들이랑 그냥 파이팅 하자.
헤어스타일 딱 바뀌신 모습으로 프로필 한번 다시
아, 여러분 혹시 나중에 동균 선생님이랑 지금 이렇게 한 거 올라갔을 때 그 아래 댓글에 뭐 최소한 뭐 300개?
300개?
프로필 사진 다시 찍을게요. 약속.
공약이에요.
공약이에요, 공약.
네.
대신 300개 넘어야 돼.
댓글 300개 공약 하셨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인터뷰죠.
인터뷰?
네. 감사한 마음에 이거 지난번에 그 공퀴즈 하려다가 못한 거 있잖아요.
우리 하려고 했던 거.
예.
하나 아무거나?
섞어야 돼요.
섞어야 돼? <laughs>
섞어야 돼요.
<laughs> 대박이다.
꺼내서 읽어주십시오.
제가 노안이어가지고 새우 목 쿠션.
띠리리. <laughs>
여러분 이거 보셨어요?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쉬라는 얘기.
첫 번째 손님으로 손님? 김병태 선생님 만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분은 지금 강의실에 계시다고 하니까 강의실로 빨리 가보겠습니다. 이게 포켓몬처럼 생겼어요. 포켓몬. 두 번째 선생님을 잡으러 가겠습니다. 그 두 번째 교수님이 지금 요 안에 계신데 지금 수업이 안 끝나신 것 같아요. 좀 기다렸다가 만나 뵙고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교수님으로 고혜원 선생님 만나러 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수업 오늘 잘 하셨어요?
반가워요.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기 문풀이라고 하는데, 네, 네.
제가 문플 여신, 적중 여신. <laughs>
학원이 학생들이 모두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지내시는지 되게 궁금한 학생들이 많아요.
맞아요. 여러분 어떻게 지내세요? 저도 굉장히 궁금해요. 형강 여러분 못 뵈니까 많이 속상하고 서운하고 안타깝죠, 뭐.
근데 더 좋아 보이시는 것 같아요.
이런 질문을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여러분?
고양이 계시나요? 저도 고양이거든요.
아, 네. 저 두 마리 아, 진짜요?
예.
저희 집에는 이렇게 귀가 접히는 스코티시 폴드가 한 마리, 아메리칸 뭐 숏 아메리칸 어쩌고 막 이러는데 헤븐이하고 조이입니다. 천국과 기쁨.
저희 집 고양이 이름이 너무 구수한 것 같아요.
<laughs> 이름 뭘까요?
저희는 여명이랑 여순이, 엄마랑 딸이에요. 그래서 둘이 잘 지내는 것 같은데 엄마 고양이가 여명이가 여순이를 엄청 구박해요.
아, 질투예요?
교육하는 건지 구박하는 건지. 그래서 여명이는 어렸을 때 데리고 와서 얘는 막 가끔 화나면 저거 막 물려고 그래요.
아,
근데 여순이는 안 그래요. 교육할 때 자기는 물고 딸은 못 물게. 등치는 더 큰데, 예.
여여라서 아마 그런 경쟁 관계 아닐까? 선생님을 이렇게 러브하는 관계인데 여순이가 들어오 이런 관계 아닐까?
<laughs> 그래요?
저는 남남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네, 정말 다를 것 같아요.
아, 제가 공단기 유튜브를 보다가 선생님 커리큘럼인데 자료화면 띄워주실 수 있나요?
예. 이 세상에서 가장 예쁜 사람이 누구지? Oh my God.
백설공주 맞나요?
<laughs> 그렇죠. 백살공주 아니고 여러분 백설공주예요.
아, 그거 되게 궁금했어요.
<laughs>
아이디어를 선생님이 내신 건지.
저희 이제 연구실 팀원들 제 수업이 워낙 웃긴 요소는 막 있는 그런 편은 아닌 것 같거든요. 우리 학생들 공부하시다 보면 웃고 싶으실 때가 많을 것 같아서 부끄럽습니다.
하프할 때 한번 입으시는 건 어떨까?
우리 형강 여러분이 <laughs> 계실 때 제가 과연 할 수 있을까요?
아까 김병 선생님이 공약을 거셨어요.
<laughs> 네. 아, 병태쌤이요?
예, 댓글이 많이 달리면 지금 이 장발로 프로필 사진을 한번 찍어서 예, 하시겠다고 하셨는데, 네, 네.
어떤... 아. 우와, 대박. 원해요. 우리 김병태 쌤 머리 이렇게 풀으시면 약간 만화 캐릭터.
선생님도 백설공주.
그럼 댓글 몇 개 할까요?
<laughs> 네, 한 개예요.
요즘 댓글 <laughs> 여러분 많이 고민해 볼게요, 여러분.
<laughs> 무조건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laughs> 여러분, 우리는 수험생이죠.
묻고 더블로 가.
그렇다 보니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에 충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자기와 약속하면 좋겠어요. 오늘 내가 이만큼 꼭 공부해야지 약속하고 오늘 주어진 하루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문플 파이팅!
너무 감사드리고, 그래서 선물을 드리려고, 예, 여기 하나 고르시면 돼요.
제가 가져도 되는 거예요? 우와, 뽑아요. 와, 뭐가 나올까요? 궁금하죠? 저도 궁금하네요. 와, 언제 이런 병까지 준비를, 세상에. 헉! 예, 마스크, 마스크.
뭔가요? 아, 마스크.
와우, 우리 연구실 분들과 나눠 써야겠는데요. 와.
네, 마스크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조심, 모두 모두 건강하면 좋겠어요. 안녕.
안녕.
뽀뽀뽀인데?
네.
<laughs>
예, 형 오셨어요? 2층에 계시죠? 세 번째 손님으로 우철 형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심우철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원래 라이브 수업 들어가셔야 되는데
5분 그래서 delay 시켰어요, 지금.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요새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는 뭐 알잖아.
네.
<laughs> 똑같죠.
<laughs> 네, 자주 뵈서 아는데.
우리 그냥 학생이 있고 없고지, 예, 라이브로 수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고요.
<laughs>
다만 이제 저 애들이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못 가가지고 집에서 그냥 지지고 볶고. <laughs>
코로나 사태 때문에 학생들이 학원에 못 오잖아요.
현장에서 수업을 했던 친구들이 가장 좀 어떻게 보면 생활 패턴이 바뀌는 거잖아요. 그게 좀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 그냥 인강을 현장 듣듯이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어제 누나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뭐가 힘들고 뭐가 힘들고 해서 그거 막 이야기해 주다가 나도 같이 우울해지더라고요. 그럴 때일수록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좀 공부를 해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네.
제가 수업할 때 삼행시거든요. 형 이름으로 하는. <laughs> 심, 우, 철.
신경법, 우경, 철제 농기구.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서 하나 고르시면 되거든요. 네.
네가 산 거야?
제가 산 거라고 하면 안 될까요?
아유.
제가 뽑아드릴게요.
야, 뭐 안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잘못 뽑았어요. <laughs> 없는 거예요, 그건. 네. 선물이 좀 하실 수밖에 안 남아서.
이건 뭐 네가 좋아하는 거잖아. 난 바카스인데.
네, 네.
<laughs>
뾰로롱. <laughs> 요게 새로 나온 건데요.
아, 그래? 뭐야 이게?
예, 요걸로 더킹이라고. 예, 예, 예.
알았어. 이거.
Cheers 한번 하고, cheers.
Cheers. 여러분들 파이팅!
자, 이제 저 혼자 남았습니다. 아, 코로나 이전에 북적북적대던 학원의 원래 모습이 너무 그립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물러가고 다시 실강에서 활기차게 여러분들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 카페나 인스타나 아니면 댓글로 같이 소통하면서 같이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예순아. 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이거 근데 진짜 산적 같은데. <laughs>